안녕하세요, 따그영입니다. 자, 본의 아니게 엔씨 스페셜이 됐는데, 자, 이번엔 검성 계정 같이 한번 보시고, 잠깐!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이거 존나, 이거 너무 야한데 근데? <clears throat> 오케이, 함께 보시죠. 군창 군창 십오 강에 정천 박혀있고 침묵입니다. 쌍수는 안우. 오케이. 여기에 천부투구, 천부 목걸이, 천부 귀걸이 쌍, 천부 반지 쌍, 허리띠까지 풀이고요. 정백 십오 강 아따, 정백 귀엽네. 음, 여기에 도핑 빵빵하구만. 자, 안우 세트 있고, 어, 용재 있고, 음, 안포악세 다 있네요. 지킬 때 멋진 것. 그냥 먹어 몰라. 어. <laughs> 스티는 셀프 패스. 자, 유물은 어, 하나도 없네. 유물이 문모품만 있네요. 사만 사천팔백칠십팔 있고, 어, 남은 타이틀 칠 일에, 오케이. 계정은 오십 일 정도 남아있고, 대화 패스는 역시나 완료하셨고, 오케이, 이것도 완료하셨네. 수영복 받겠네. 비키니. 비키니 받으면 다시 연락주세요. 확대 한번 하게. 어. 음, 자, 아, 요 계정 같은 경우는, 음, 뭐, 특이사항이 뭐 없을 것 같은데, 잠깐만요. 폐쇄 있나? 홍다에. 친구 이름인가요, 혹시? 폐시, 어, 아무것도 없네요. 음. 자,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엔씨고요. 엔씨. 엔씨고, 음, 지금 창고에 뭐가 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한번 가볼게요. 창고에. 아, 이거 왜 켰지? 어, 어. 어, 내가 킨 거 아닌데. 창고 어딨나요? 엘리시움. 여기에 있네. 창고에 뭐가 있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증표 있네요. 증표 서른두 개 있고, 부적 스물한 개 있고, 이런 거 막, 어, 깨끗하게 있는 거 못 봐. 어, 어, 아, 정천 두피스 있다고. 어, 수영복도 있네요. 오케이.
수영복이랑 이런 거 있다고 하시는 거네요. 예. Holy shit, holy shit, holy shit, holy shit. 나 혼자. 하지만 그냥 못 가죠. 이런 거. 어, 정리해 놓은 거 나 못 참아. 정리, 정리해 놓은 거 미친놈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, 그 제가 환공포증 같은 약간 이런 정리해 놓으면 뭔가 못 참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예, 못 참아, 못 참아. <laughs> 못 참아. 어, 진짜 못 참아요. 이런 거, 이런 거 해놓지 마세요. 아시겠습니까? <laughs> 오케이. 자, 엔씨 계정이면서, 어, 엔씨 계정입니다. 엔씨 계정. 근데 되게 싸게 언더 더 백만 원이네요. 와, 지금 한, 음, 구십 장 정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조금 내려가지고 냉큼 가져가서 그냥 편하게, 그냥 편하게 놀기만 하면 될 것 같아. 아, 아, 예. 자, 우측 상단에 카톡 있고 연락하셔서 한번, 음, 쇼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See you!